안녕하세요, 환트라이크입니다. 자, 그렇죠. 자, 이게 저는 지금 얘기하는 입담은 지금 바로 그냥 샷이 잡혔지만 용프로님에게는 제가 이게 될 게 아니에요. 사실 엄청난 분을 <laughs> 모신 거예요. 이미 시작과 동시에 보셨죠?
앉으셨어.
남들은 이런 거 안 나오거든요.
보통 제가 김태환 프로가 영선이와 붙는 것도 한번 봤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봤는데 물론 조영선, 영선이는 <laughs> 우리나라의 대기업 아닙니까?
현재 볼링계 최고의 유튜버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제가 조영선을 살려줘야 돼.
아, <laughs>
그 외에 많은 유튜버들, 어떤 채널들 제가 다 키웠습니다.
아,
예, 제가 오래됐고 채널 나올 때 보통 이제 저보다 위에거나
어.
네.
요런 데서만 제가 응하거든요.
네.
제 밑에 있는 채널은 <laughs> 응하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 김태환 프로는, 환트라이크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또 우리 정재영 프로만큼이나 너무 사랑하는 우리 또 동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흔쾌히 응을 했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은 자기소개가 끝난 것 같아요. 예, 자기소개는 일단 끝났고요.
끝났어요. 예. 저는 끝났고, 네.
예, 이미 끝났고 저희가 이제 남자 두 명이라 좀 칙칙한 것 같아서, 그죠?
아, 뭐, 칙칙할 수도 있죠.
예, 그럴 것 같아서 또 이제 여기 볼링장 매니저분님,
예.
네.
예, 모셨습니다.
매니저님입니다. 소개 한번, 네.
네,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인브래그 볼링장의 송하나 매니저입니다.
와!
아,
이야, 지금 송하나 매니저입니다 하니까 약간 피디님이, 약간 무릇하게 이렇게, 예.
그래, 맞아요. 약간 웃음이 빵긋합니다.
예. <laughs> 포커페이스.
지금 <laughs> 여기에 오시면 매니저님 뵐 수 있는 거예요.
아, 웃고 있잖아. 네. 그럼요,
네.
예, 용인 브래그에 오시면요, 언제든지 뵐 수 있으니까요.
당연하죠. 맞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온 가장 큰 목적은요, 용인 브래그 볼링장보다도 이제 용프로님이 여기 프로샵을 오픈하셨어요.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네.
보이시죠? 띠 이거.
네.
제가 사실 이거 입고 왔는데 지각을 하는 바람에 차에 지금 놓고 와서, 예, 요 이제 히트를 친 요, 예.
네, 네. 네. 네, 요거 뭐 이제 티셔츠죠, 뭐.
<laughs> 용프로님이 지금 지공도 직접 하시고 이제는 사실 연예인이나 마찬가지인데 이제 볼링계로 들어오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선입견을 깨기 위해서 뭐냐면 일단 볼링을 잘 쳐야 지공을 잘한다라는 어떤 선입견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우리가 저기 보면 문구가 있듯이 히딩크가 감독을 잘하지 축구를 잘하냐, 봉준호가 연출을 잘하지 연기를 잘하냐, 용프로가 지공을 잘하지 볼링을 잘 치냐, 이런 거 문구가 있습니다.
그거는 근데 인정입니다. 예. 근데 사실 그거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면요, 이게 저희 쪽이나 뭐 선수 쪽이나 보면요, 볼링을 못 쳐도 코칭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제가 그런 스타일입니다.
음.
이게 완전 별개예요.
네.
선수로서는 완전 빵점인데, 왜 근데 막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빵점인데 선수 막 국가대표를 배출시키고 막 그런 게 많기 때문에 <laughs> 예, 이게 <laughs>
네. <laughs> 예, 아, 지금. 너무했어. 네. 네. 제가 그런 스타일이에요. 예. 빵점 인정할게요. 네.
우리 김태환 프로가 그때 한번 말씀하셨어요.
네. 네.
저한테 이제 지공을 한번 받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예.
제가 그것도 생각하다 제가 다음에 꼭 공을 갖고 와서 피팅을 받겠습니다.
예.
네, 한 편 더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이렇게 공약을 했어요.
이거 예약하겠습니다. 네, 공약했습니다.
공약을 했어요.
네, 이건 실제이기 때문에 제가 서울 한번 더 방문해서 용인에 방문해서 꼭 피팅 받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이제 김태환 프로님이 또 오해할 수 있는 게, 아, 야, 받아라, 억지로, 그게 아니잖아요.
네. 제가 먼저 말씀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요. 왜냐면은 이게 또 지공을 시작했으니까요. 선수 피팅 누구 하셨어요?
그럼요. 아, 여러 명이 있습니다.
아, 많게. 와, 벌써부터.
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너무 많아요.
아, 벌써부터 이렇게 한번 오세요.
네, 네, <laughs> 네,
이게 오셔야 됩니다. 자, 오늘 어마어마한 게 걸렸죠.
네,
영프로님 프로샵에서 어마어마한 게 걸렸습니다. 자, 대결을 하고요.
네,
대결을 하고 구독자분 한 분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공을 드립니다.
네. 아, 좋습니다.
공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보통 그냥 공이라면 또 쇠볼인지 오해하니까 빨리 좀 풀어줘.
약간 오해했죠.
<laughs>
<laughs> 약간 오해했어요, 지금. 네. 근데 이게 중고볼입니다.
네.
네, 중고볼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저희가 어쨌든 중고볼도 좋은 거, 그렇죠.
A급 중고볼.
예, A, B, C, D 등급 있어요. 이게 짝퉁에도 등급이 있듯이, 예, 볼에도 등급이 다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가 저희가 A급 볼을 하나 공략을 걸어서 이쪽으로 오셔서 지공비만 내시고 볼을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냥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용프로샵에 오시면 이렇게 중고볼이 딱 일렬로 딱 나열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중에서 오셔서 나 이거 그냥 원하시는 거, 아, 찝으면 돼요.
아무거나. 네.
그날 그 생선 고르듯이 제일 싱싱한 거, 제일 괜찮은 거, 나 이거 이렇게 하면 알겠습니다 하고 가서 바로 지공.
네. 그런 걸로. 오케이. 네, 인정. 그리고 이제 제가 지게 되면요.
네.
저도 중고볼을 내놓지만 제가 쓰던 볼을 중고볼로 내놓겠습니다. 네, 사인과 함께.
이야, 사인과 함께
네, 요거는 여기서 메꾸셔서 지공을 해도 되시고요.
해도 되고 도둑놈처럼 그냥 갖고 가셔도 되고, 네, 그냥 왔다가 요것만 갖고 낼름 가셔도 되고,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네.
그냥 가져가셔서 전시를 하셔도. <laughs> 네네네. 네, 네, 네. 오케이, 인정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우리 또 이제 매니저님이 계시잖아요.
네. 네.
우리 매니저님은 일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약간 어떤 동호인 수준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또 다시 볼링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겨우 2달 정도 됐는데, 저희와 별개로 두 분을 대결로 해서 우리가 같이 치겠지만, 혹시라도 우리 매니저님이 우리 김태환 프로님이 이겼을 경우에 추가적으로 볼 샤워 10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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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샤워 10개. 네, 구독자분들 10분께 볼샤워 제가 여기 용프로샵에다가 선결제를
와, 이겨야 될 이유가 생겼어요.
완전.
선결제를 하고 그리고 오는 분 선착순 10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네.
네.
와, 진짜.
요거는 공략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은 동호인 분이니까요. 제가 뭐 핸디를 막 100점이고 150점 이렇게 드릴 수는 없어요, 사실.
아, 당연하죠.
네, 네, 그렇게는 못 드리고요.
욕먹어요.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자, 우리가 평균적으로 아마추어들이 핸디를 여자가 15점을 받습니다.
네.
네, 그리고 프로에서는 공식 핸디가 6점이긴 한데 제가 10점을 해서 25점. 근데 핸디캡을 더 드려서 5점 더 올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총 30점의 핸디를 드리겠습니다.
아, 30점. 이야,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치는 걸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리고
나 지금 용프로님과 믿고 이랬는데 완전 반전 일어날 수도 있는 거야. 갑자기 막 220 치고.
제발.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나 지금 그래서 나 지금 속으로 약간 이거 두 분이 짜시고.
왜냐면 아니.
예? 네.
왜냐면 우리가 진짜 연습 안 하는 사람으로 유명해요.
네, 아, 그래요?
바빠서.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믿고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본 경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지켜보세요.
그 시그니처 가시죠 뭔가 하나요? 그런.
시그니처 뭐 있습니까?
근데 우리 가시죠 이거는 우리 대기업들이 하는 거잖아.
용프로님 보여드릴게요. 네. 아, 그래요?
그 조영선이 하는 거잖아.
그럼 우리는 뭘로 할까요?
아, 그러네.
우리 뭘로 할까요? 어떤 거?
피 해야지.
게임 보시죠. 이런 걸로 할까요? <laughs> 네, 공손하게.
<laughs> 공손하게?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면서 하나 둘 셋 보시죠.
네, 하나, 둘, 셋, 게임 보시죠.
이리 오너라.
<laughs> 재밌어.
자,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연습도 끝났고요. 근데 제가 잠깐 연습 투구 때 카메라 안 돌 때 봤는데 잘 치시는데.
네. 네.
<laughs> 그래서 잘못된 상황이 나올 것 같은 느낌.
아니야.
아, 근데 아직 라인을 못
네?
왜냐면
네.
잡았어요.
초보자분들은 샷을 떠나서 레인 파악하는 게 좀 늦기
네네. 네.
네.
때문에.
네, 그런 건 있죠.
예.
네. 그 용프로님이 봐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매투구 코칭 인정하겠습니다. 네.
아, 코칭 해놓고 못하면 더 안 되잖아.
<laughs> 네, 네, 설사 코칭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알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내가 먼저 할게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자, 환트라이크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
네.
어디 봐야 돼요?
아, 우리 김태환 프로와 용 프로가 드디어 항상 우리 김태환 프로는 TV 파이널 올라갈 준비가 돼 있는데 제가 준비가 안 돼서 <laughs> 1대1 붙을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비공식으로 붙게 되었습니다.
네.
승패를 떠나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김태환 프로를 동생이지만 너무 사랑하고 아끼고 좋아하거든요.
네. 네.
아무튼 우리 환트라이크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태환이 많이 사랑하거든요.
네.
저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흐뭇하게 우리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선생님 P1이세요?
자,
혹시?
아, 네, P1, 아, P1, P1, 오케이, P1.
아, 뭐, 그냥 치세요, 그냥. 네, 아무 때나 치셔도 됩니다. 예.
아!
<laughs> 와!
아!
아, 아까워.
이게 지금 현재 여기 브래그 레인 패턴 바뀐 지가 얼마 안 됐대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쳐본 것도 처음, 오랜만에, 그죠?
그렇죠. 여기 또 처음이고.
예, 예.
중요한 거는, 잠시만요.
맞아요. 어머!
이게 어디, 이런 거는 잠시만요.
어머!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기계대로, 기계대로,
상의해야 돼. 기계대로 해야 돼요.
기계대로 하겠습니다.
기계대로.
아, 기계대로!
기계대로 하겠습니다.
와, 나이스.
이거 카메라, 야, 이거 카메라 다시 돌려서 혹시 편집할 때 꼭 써먹어, 이거.
대박, 나이스.
알았지? 지금 현재 여기 브래그 레인 패턴 바뀐 지가 얼마 안 됐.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도 몰랐어.
감사합니다.
우리 얘기할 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환트라이크.
진짜.
B볼 타월. 네. 오, 봐봐요.
아, 넘어가겠는데?
나이스!
어, 죄송합니다.
나이스!
<laughs> 죄송해요.
아니, 되게 스윙이 좋아요.
김태환 프로의 트레이드 마크는 저 흰색 바지, 그죠?
와우.
와, 나갔죠? 아, 일단 미스, 첫 미스였어요.
와우.
다행히 초반에는 저희가 조금 유리하네요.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자, 여기서 치고 나가야 돼. 아!
뭐야, 원투 설마?
도와주세요!
아,
아!
오.
아까워.
아, 이거 진짜 도와줬어야 했는데.
아, 이거까지 넘어갔으면 진짜 여기
까비, 아까비.
거의.
용인신 있습니다.
라인은 아직 못 잡았단 말이죠.
오.
오, 좋아, 좋아. 아, 좋다.
정말 죄송해요. <laughs> 내려갈게요.
저기, 조금 더
<laughs> 내려갈게요.
아니, 사실대로 얘기해봐요.
완투 내비게이션을 볼 줄 모른다니까.
아니, 벌써 230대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230대가?
아, 댓글 달리겠네. <laughs>
와.
나이스.
아,
저 지금, 와, 이거 직원들 사기다, 사기다, 이거.
잘한다. <laughs>
좋습니다.
뭡니까?
와, 이게 뭐냐면 이제 제가 하우스 패턴이라고 밑밥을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자신감 있게 스윙을 하고 아직 라인을 못 찾았어요. 몇 번 투구를 안 했기 때문에 레인 파악 하기 전에 끝내야 됩니다. 우리는. 나이스, 나이스.
Wow, nice.
와, 네, 레인 파악 하기 전에.
아, 일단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아, 이게, 아, 원래 운전하면 잘 되거든요.
Wow. 화이팅, 화이팅.
아, 안 들어 지금.
말 안 듣는 거죠, 살짝. <laughs> 리턴 친구는 많이 밀리네요. 아, 근데 저보다 여기가 더 큰, 오야.
아,
원투 또 원투. 이야, 이관성! 이거, 아, 까비!
제 텐핀을 못 잡아요.
깜짝이야.
너무 아까워.
이거 잡으면요, 형 3프레임 만에 오바예요.
<laughs>
그렇지.
네?
<laughs>
30에 3프레임까지 오바예요.
아, 정말.
자.
풀면 안 돼.
오,
Wow, nice.
아! 저런 거 목타 코스가 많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목사 코스 많습니다.
아, 천주교라 다행입니다.
선주를 알아요.
우와! 우와, 우리 매니저님 잡았어! 우와!
내가 뭐라 그랬어?
이거 저도 놀랄 일이에요.
아까 시작과 동시에 나한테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10번 핀을 못 잡는다는 거야.
10번 중에 9번을 놓치는데,
네, 9번 놓쳐요.
더블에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더블에 9개 카마가?
야, 방송용이 진짜 방송해야 되네.
네. <laughs>
아, 진짜.
아, 방송해야 돼.
첫 판에 이겨야 해요.
오, 조절했어. 와, 약간 힘 빼면서, 와,
아,
일단은 네, 첫
지렸다.
와우, 와우.
번째 스트라이크를.
지렸다. 아니, 진짜.
아, 진짜 어떡하지?
과연?
아!
아하, 아까워.
근데 진짜 하우스 패턴 치고는 조금 오일리해요.
네.
아, 아하.
네. 조금 오일리네요.
정말 어렵다.
아, 쫓아오기 전에 지금.
아니 근데 솔직히 저는 용프로님을 경기하려고 근데 이게 지금 내용이 바뀌었어요.
아. <laughs> 아.
매니저님을 경기해야 되는 저 밀려갈 것 같아.
아, 돌았다.
봐봐.
오, 다행이다. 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 어디서 쳐야 될까요, 저는?
라인 설정을 해야 돼, 라인 설정. 오케이. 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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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돌아! Nice!
아! 와, 내 회전에 저게 돈다는 게 말이 돼요, 여러분?
Nice, nice.
자, 사실 핀이 지금 현재 7, 6개를 쳤는데 점수는 7개 찍혔어요.
아, 기계를.
네, 기계대로 7개 그대로
그렇죠.
아.
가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기계느님, 감사합니다.
지금 내가 하나부터 10까지 지금 뭐 나한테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
<laughs> 오! 잡으면 진짜 이건 예능신이다. 우와!
야, 하나 그랬어.
우와!
지금 봐봐, 둘이 신나갖고, 야, 이거
우와!
감사합니다.
설마, 야, 이거 당한 거잖아.
<laughs>
지금 나 용프로님한테 작업 당한 거야,
우와!
<laughs> 커버만
이거.
와!
하자.
혼자 신나서 와갖고.
여기서 진짜 신나려면 스플릿 하나 놔줘야 됩니다.
와, 진짜 이거.
그럼 우리가 이제 더굴리리처럼 태환아, 나 지금 너무 신나 이렇게 되는 거지.
신나. 아, 잘 던지신다. 나이스.
생각 못한 게 몸 풀다 왔잖아.
응.
저요?
맞아요.
아니.
하루 종일 아침 하루 종일.
다녀오셨잖아요.
오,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과연?
아, 네.
아, 스플릿 얘기하니까.
Snake eye, snake eye. 사실 저 더블 쳤는데 아직도 30핀 치고 있어요. <laughs> 아니, 자세 되게 좋으세요, 근데 진짜로.
와. 와! 아, 솔직히 나보다 훨씬 잘해서.
솔직히 얘기해. 형,
인사템 하나 써도 돼?
화제 전환.
인터넷 쓰셔도 돼요. 네.
아, 오케이. 자, 여러분, 이거는 KPBA에서는 쓸 수 없는 겁니다.
네.
아, 인싸템.
네. 자, 인사템!
뭐야?
인사템! 쫙! 아!
아, 쳤어야 돼.
야, 나 저거 아는데. 저거 어디서 났어요?
드릴에서 넣어서 <laughs> 실리콘을 막았어요. 내가 그 환트라이크 온다 그래서 하드볼 하나 제가 그냥 버렸어.
네. 네. 와.
예.
여기다 넣은 거네요?
예.
과연?
나이스.
편집할 때요.
네.
우리가 시작하는 오프닝의 약간 내용을 다시 한번 끌어와 보세요. 어떻게 쳤다고?
<laughs>
어떻게 이 정도 실력입니다. 그 내용 여기 그대로 담겨져 있죠. 자, 그때 화면 다시 보여주세요. 이 화면.
어떡해?
또 다시 볼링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겨우 2달.
와, 그리고 아까 카메라 꺼졌을 때는 저한테 에버 160이라고 했어요.
오케이.
오, 된 것 같은데?
아, 설마.
우와!
아, 아깝다.
여러분, 와, 여자 볼러가
와.
<laughs> 자꾸
9번이 남았어요.
봐봐, 이거 프로 자꾸 아까부터
프로야.
아니
<laughs>
프로, 지금도 프로, 이거 지금 뭔가 있어.
자꾸 프로야.
야,
꿈은 꿀 수 있잖아.
PD 수첩으로 바꿔.
<laughs>
이게 지금
와, 근데 지금 지렸다.
아, 아깝다.
진짜 지렸다.
이게 사람이 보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어. 좋다. 일부러.
돌아라.
와!
제가 빼드렸네.
봐봐요. 봐봐요. 아직 미숙하잖아요.
<laughs> 아, 저 못 쳐요.
지금 봤어요, 못 봤어요?
<laughs>
용프로님 얘기하는 거 일부러.
<laughs>
야, 일부러 빼면 어떡해. 약간 지금 멘트 들어갔습니다.
예. 아, 됐다.
오. 와, 나이스.
와! 인정 안 할 수가 없어, 진짜. 막 라인 설정하는 거 봐봐, 지금.
그니까.
올라와가지고.
오, 된 거 같아.
들어가. 나이스.
와! 근데 아직 더 올려야 되겠다. 야. 와, 차 좋은데? 와!
아!
와!
아! 이거 진짜 럭키.
아, 원래 이거 터키인데.
야, 이거 지금 봤지? 앉아있다 벌떡 일어나는 거 봤지? 진짜 뭐 있다니까. 이게 자꾸, 아니, 코칭만 하라 그랬지, 지금.
그러니까 나는 내가 뭘 치는지 모르겠고 지금 뒤에서 자꾸 매니저님만 지금 내가 계속 간절하게 이렇게.
아, 웃겨, 진짜.
아니, 나 되게 멋있었는데, 나 되게 멋있었어요, 시작 오프닝은.
아.
자, 15점에 10점, 5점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멋있게 출발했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누르는 거 없나요?
아, 좋습니다.
네.
붙이시겠죠?
오.
들어가.
와!
<laughs> 축제다.
<laughs> 태환아, 우리 지금 너무 신나.
가라. 와, 나이스!
아이!
야, 여기 왜 이렇게 도와주냐, 도대체.
나이스!
와! 아, 좋아.
와, 이 잡음 레전드.
오, 조절했다.
오!
와, 까비.
까비.
저는 그대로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3부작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네, 뭐.
3부작으로.
우와! 지렸다. 우와! 아!
아.
아, 진짜 너무 잘 쳤다. 아, 진짜 잘 쳤다.
햄핀.
아니, 얘를 어떻게 설명해야 돼?
<laughs>
계속 포켓팅이잖아.
우와!
헐, 진짜 잡아?
매니저님! 우와!
아, 진짜.
야, 이거 찍어줘, 이거.
미쳤어, 진짜 왜 이래? 다시 돌리기만 해도 한 3회분 나오겠다.
그러니까 이거 다시 돌려봐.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와, 완전 올라갔어.
와.
우와!
와. 너무 잘 쳐서 그래, 너무 잘 쳐서.
진짜 이거 스플릿이 났어야 태환이가 이제 더 던지고 가면서 어떤 그 피디님이 이제 설정이 스토리가 설정되거든.
<laughs> 맞아. 그러니까. 안녕히 계세요. <laughs>
띠리리리 하면서 막 갑자기 그가 나간 이유는 뭐 이런 거 있잖아.
우!
우!
나이스!
우!
우! 너무 잘해.
저희 관계자분 안 계시나요?
<laughs>
<laughs> 오호, 좋아. Nice.
아!
Nice, nice.
아!
Nice.
사실 지금 형도 냄새나. 이게 앞에 이렇게 해놓고 어디 있을지 다 알면서
<laughs> 갑자기.
아니, 몰라.
갑자기 이렇게 터키치고 하우스 패턴이라고 하기엔 사이드가 안 돌아와요.
갑자기.
오! 너무 좋은데? 이야!
여기 다 아스팔이다.
우와! 진짜 너무.
이게 왜 내가 패턴을 왜 보라고 했냐면 지금 스피드가 적은데 가장 적절하게 돌아와. 나 지금 작업당한 거야. 막장 같은 거지.
이야! 일단 우리 매니저님은 이긴 걸로 거의 확정 났습니다. 예, 오바예요.
오바예요.
아, 너무 잘했어요. 우리 매니저님.
아, 정말.
너무 잘했어.
<laughs>
얘는 왜 깜빡거리는 거야?
<laughs>
오, 시원해. 나이스.
와, 역시 여러분 핀액션 보셨죠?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야, 우리 김태환 프로는 역시 탑시드입니다.
진짜.
아. <laughs>